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벌써 새해가 밝았습니다. 오늘은 2020년 1월 3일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이 자리에는 뺑수 형님이 나오셨습니다. 우!
네, 안녕하십니까. 아, 새해가 밝았습니다. 그 댁내에 항상 행복과 평화가 깃들기를 기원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뺑수도 새해 인사를 드려야죠.
네.
뺑수 나와!
네.
예.
네.
자, 뺑수 인사해. 아유, 네네네. 아유, 네네.
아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아유, 네네.
아유, 예.
새해 복 많이. 아, 네네네.
아, 네. 아우, 예, 예. 아우, <laughs> 정신 차린 것 같은데요?
아, 예의가 바른데요? <laughs> 아, 예, 요즘 하도 맞았더니 정신을 좀 차린 것 같습니다.
<laughs> 예. <laughs> 예, 예.
그러나 오늘도 어김없이 제보가 들어와 있습니다.
네. 네.
오늘은 저기 용산구에 사시는 직장 2년차 직장인 분인데요.
네네.
어제 요즘에 인사에 관련된 또 제보가 있었습니다.
네네, 인사.
우리가 보통 오늘도 또 이렇게 새해 맞이해서 우리 인사를 드리지 않았습니까?
네.
근데 그 직장인이 그 직장 상사한테 인사를 해도 똥 씹은 얼굴로 쳐다본다 합니다.
네. <laughs> 아,
<laughs> 아니, 인사를 했는데 인사를 받아주기는커녕 무슨 하인 부리듯이 인사를 뭐 똥 씹은 얼굴로 그냥 쳐다보고 이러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음. 네네네.
이렇게 거지 같은 경우가 있습니까 이게?
아니, 뭐 요즘은 또 젊은이들이 또 인사를 안 하는 사람도 또 많습니다.
아, 네, 그렇죠.
근데 인사를 한다는 거는 뭐 그 상사를 존경하고 또 상사에 대한 예의를 지키는 거 아닙니까?
네네. 네네네네.
그러면 잘 받아주고 격려해주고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예, 왜 그렇게 저기 등한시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본인이 인사 안 할 망정. 네네네. 네. 네네. 그래서 하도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고민이라고 저희한테 제보를 주셨는데요.
네네네.
이건 고민이 맞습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죠.
네네네. 그 뭐 사실은 뭐 그 직장 내에서는 서로 예의 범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네. 그렇죠.
위계 질서를 지키기 위해서도 또 더군다나 또 그 주위의 사람들의 어떤 배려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항상 예의 바른 게 어떤 직장 생활의 아주 기본인 건데 그게 무시되는 어떤 직장 문화는 아주 올바르지 않습니다.
예. 예. 네네. 그렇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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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네네. 아주, 예, 그렇죠.
예. 그 이럴 때는 뭐 사실은 뭐 이해는 이해 해가지고 아예 그냥 인사를 하지 맙시다.
이럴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네. 예, 예.
<laughs>
<laughs> 인사를 하지 마라.
아, 인사하지 마.
이야, 명쾌한 해답이 나왔습니다. 인사를 하지 마라.
네. 아니 뭐 인사 안 하고 뭐 나중에 또 뭐라 그러겠죠.
네네네. 네네.
인사 안 하면은.
네네네.
그럴 때 이제 아니 뭐 받아줘야지 인사하는 거지.
네. <laughs> 아, 받아줘야 인사한다.
오고 가는 맛, 아, 오고 가는 맛이 있어야죠.
맞는 얘기죠. 예, 오고 가는 게 정인데, 아, 주는 게 있어야 오는 것도 있는 거 아닙니까?
아, 예, 예. 그럼, 예, 그러면 상사가 하여튼 잘 받아준다 그러면 그때부터 인사하는 걸로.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아니, 하다못해 이런 얘기도 있었다고 합니다.
<laughs> 예, 예,
딱 오늘 아침에 딱 인사를 안녕하세요 했더니 답변이 뭐라고 나오는 게 아십니까?
예, 예. 네.
안녕 못하다!
이렇게 거지 같은 경우가 있습니까?
아, 너무 솔직한 거 아닙니까?
안녕 못하대요.
<laughs> 안녕 못하다.
<laughs> 아니,
아, 아니 원래 뭐 안녕 못해도 안녕한 것처럼 얘기 받아줘야 되는 건데.
그렇죠, 그렇죠.
아니 뭐 그거 개그 아닙니까?
예, 이렇게 거지 같은 경우가 있습니까? 예.
개그? 어?
<laughs> 이게 좀 이런 문화는 이제는 좀 뭐 아재극이라도 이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어? 예. 예, 그거는 뭐 진짜 그 상사의 문제점이 많은 겁니다.
예, 예. 네네네. 아침에 좋은 기분으로 와가지고 좋은 에너지 갖고 와가지고, 예.
예, 항상 저 예의 바르게 받아주고, 격려해주고, 용기를 주고 하는 거가 상사의 또 역할 아니겠습니까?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하여튼 뭐 그거는 좀 상사가 빨리 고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네. 아, 직장 2년차.
그래서 이 상사를 또 소환했습니다.
예, 예. 아유, 우리 상사.
예, 상사, 아, 어우, 예.
아유, 우리 뺑수! 우리 뺑수! 오늘은 우리 신년 새해니까 오늘은 구타를 하지 않겠습니다.
예? 아, 아이, 그런데? <laughs> 예, 예, 안 맞으면은, 어?
<laughs> 아, 그런가요?
답답해 할 텐데. 예.
이런 뺑수 개 거지 같은 경우가 있나? 예, 이런 씨발아 먹어, 씨발아 먹어.
아,
아,
아, 예.
아우, 아우, 예.
아, 예. 아, 그래도 저 맞아야지 또 정신 차리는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야, 앞으로 잘해라, 뺑수.
아, 좋아. 예. 아, 맞아요.
아, 우리 뺑수 형님이 지켜보고 있다.
이제 인사 잘 받아줄게.
아, 예. 아, 예. 잘 받아주면 됩니다.
<laughs> 새해에는 아주 그냥, 응?
이제. 예, 예. 네네네.
바로바로 수영하는 자세를 뺑수가 이제, 예, 아, 진짜, 예.
아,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아유, 예. 지금. 아, 우리 형님.
네.
올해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예, 예.
올해 2020년 경자년이 들어왔습니다.
네네. 네네.
예, 그래서 네네네네.
경자년, 어? 아유, 경자가 생각나는데요?
아, <laughs> 예, 예.
<laughs> 갑자기 경자 얘기하니까, 어?
경자님 뭐 저기, 아, 예.
첫사랑 경자가 생각납니다.
복이 많이 들어오는 해라고 그래가지고, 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예.
아, 예. 올해도 이 우리 방송이 승승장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네.
예, 아, 예, 예.
아, 그렇습니다. 우리 저기 그 직장 2년차 우리 용산구에 사시는 우리 직장인분 화이팅 하시고요.
네. 네.
이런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고요. 이런 거 다 이게 우리가 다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네네네.
화이팅 하시고 언제나 우리 그 직장인분들에게는 우리 점심시간 방송 우리 뺑수 TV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네네. 네.
자, 경자년 화이팅!
아, 화이팅!